안녕하세요. 시월 삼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오늘 녹화가 조금 늦었습니다. 예, 어제도 어, 하락이 있었고, 어, 일단은 캔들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, 매도 거래량이 좀 줄었습니다. 몸통도 확연하게 좀 어, 줄어들었고, 일단 삼음봉 일단 나왔습니다. 기술적으로 오늘 하루 정도는 어, 반등이 좀 나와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단기적인 이런 하락 추세, 추세가 형성되고 나서 첫 번째 테스트에서 일단 저항을 맞았습니다. 반등이 있었지만 저항을 맞고 빠졌고, 직전 저점을 살짝 이탈하고 현재 어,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, 예, 이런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할지 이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제는 요 저점을 좀 지켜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내려온다 하더라도 요 저점을 지키고 단기 하락 추세에 대한 어떤 그런 돌파 좀 필요하다. 아, 롱 관점이면 어, 내려올 때 이 저점을 지키는 선에서 손절을 짧게 잡고 한번 진입을 해 보시든지, 또는 돌파하고 난 이후에 retest 과정에서 한번 들어가 보시든지, 이렇게 단기 매매는 이렇게 어, 좀 생각을 하면 되겠고, 어, 뭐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어, 내려오는 과정에는 계단식으로 지금 빠지고 있다. 어, 이런 부분들 올라가면서 이런 부분들은 어, 다 저항으로 작용을 어, 한다라는 부분, 어, 좀 크게 빠졌기 때문에 쉽게 바로 올리기는 힘들다. 옆으로 좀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현재 되돌림이 영 점 오 구간을 좀 못 미쳤는데 저점부터 올라오는 이런 되돌림에 대한 부분이 어, 영 점 오 구간 선에서 마무리하고 좀 갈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론적으로는 뭐 여기까지 어, 내려와도 어, 되긴 하지만 음, 되돌림이 깊다. 어, 깊어지면 어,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음, 되도록이면 여기서 좀 반등이 좀 나와야 된다. 이탈되더라도 영 점 오 구간, 어, 일봉상 구름대 상단을 좀 지키는 선에서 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일단 듭니다. 가격대는 오만 구천오백입니다. 오만 구천오백. 여기가 이탈되면 여기가 열린다. 아, 육일팔까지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면 어, 바닥까지 기본적으로 테스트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구간에서 어, 반등을 해야 된다. 내려오더라도 이 구간을 좀 지키는 선에서 어, 반등이 좀 나와줄 필요가 있고, 일단은 어, 단기적인 어떤 그런 패턴으로는 오늘 하루 정도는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야 되는 어떤 그런 시기다. 아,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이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 또는 retest, 바닥 retest 과정에서 바닥을 지키는 모습이 나왔을 때 손절이 짧게 잡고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어, 나쁘진 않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단, 음, 현재 구간에서는 어, 짧게 좀 수익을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짧은 매매를 어, 하셔야 된다. 일단 단기적인 추세가 좀 꺾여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이런 부분 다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을 보시는 게 맞고, 어, 되도록이면 음, 확인매로 접근을 하시고 돌파했을 때, 예, 돌파했을 때 또는 어, 손절이 짧은 구간에서 진입을 해 보시는 걸로 하시고 어, 진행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당장 올라가기보다는 음, 기술적 반등이다. 어디서 저항 맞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올라가더라도 어제 고점에서 막힐 수도 있습니다. 돌파한다 하더라도 맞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짧게 수익 보시고, 어, 이런 구간들은 반대로 얘기하면 쇼타점이 될 수 있다. 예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패턴 또 만들어야 되겠죠. 이런 패턴 항상 언급을 드린 바와 같이 어, 패턴을 만들 필요가 있다. 예. 패턴을 만들고 올라간다. 예, 이런 부분들 예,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